총리실의 최종 결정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인 유사시 인천공항을 대체할 수 있는 스물네 시간 안전한 동남권 관문공항을 조속히 건설하여 동남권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가 번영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.
당초 국토부의 김해신공항 확장안에 강력 반발하며 제삼 지역 동남권 관문공항을 추진했던 오 전 시장. 민선 칠 기가 시작되고 울산과 경남 광역단체장과 한 목소리로 추진했던 역점 사업입니다. 이를 위해 부산시는 동남권 관문공항과 관련해 전국 여론 형성 사업에 십육억 원 등 모두 이십육억 원의 긴급 추경 예산까지 쏟아부었습니다. 그 결과 지난해 유월 당초 김해신공항 확장안을 국무총리실에서 재검증하도록 하는 방안을 이끌어냈습니다. 하지만 이후 일 년 가까이 지났지만 총리실 재검증의 결과는 감감무소식입니다. 여기에 오거돈 전 시장의 불명예 사퇴까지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. 하지만 부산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좀 더 객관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되어서 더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네.
그래서 어, 저희는 어, 먼저 빠른 시일 내에 이제 공정하고 어, 객관적인 검증 결과가 어, 나, 나옴으로써 김해 신공항 가지고는 안 되겠다.
음.
새로운 공항이 있어야 되겠다는 결론이 도출될 수 있도록.
정치적 판단보다 지역 발전이 우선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어떤 그 동남권 최대 사업이기 때문에 어, 이런 어떤 검증 작업은 이제 아주 국익 차원에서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이제 음, 결과가 나와야 된다.
음. 네.
어떤 정치적인 판단에 휘둘리지 않고 그 총리실에서 그거를 좀 과연 제대로 해줄 것인가.
음.
정세균 국무총리는 부울경 민주당 당선인과의 면담에서 조속히 결론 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김해신공항 검증 결과는 빠르면 다음 달 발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힘찬 시동을 걸었던 오거돈 전 시장이 빠진 동남권 관문공항이 어떠한 결론을 낳을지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헬로tv뉴스 김현정입니다.